예, 형.
수현아.
네, 방송 중이시잖아요.
어떻게 알았어?
<laughs> 방송 중인 걸 방금 코아 방송 중인가 하면서 봤거든요.
아, 몰카 할라 했는데. <laughs> 수현이 지금 어디에요?
아, 예. 저희 지금 바쁘죠?
바빠요? 왜 바빠요?
지금 8시 8분 8초예요.
야, 너 언제까지 놀 거야?
8시 8분 8초예요?
그만 놀아.
아, 예, 8시 8분 8초예요.
어, 그래요?
네. 아, 8시 8분 8초 지났어요.
8분 8초 지났어요?
네.
그럼 뭐하고 있어? 지금?
우리는 88하거든요.
어, 잠깐만, 영상 떴네? <laughs> 여러분, 슬래피 영상 떴어요!
여러분, 채널 와서 보세요.
채널 와서 한번 제 채널에서 조금 보여주고 미리 예고로 조금 보여줘도 돼요?
코아 방송 끝나고 오세요. 코아 방송 끝나고 와요. 조금만 보여줘요, 그러면.
네, 조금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슬래피 영상 떴네. 슬래피 영상 떴어. 잠깐만. 4번이었나? 그렇지, 4번이다. 슬래피 영상 한번 조금만 봅시다. 예. 조금만 보자, 조금만. 조금만 보자. 아, 이러면 안 보이니까, 예, 이렇게 할게요. 보자.
자, 여러분, 저희와 함께한 게임 방송 즐거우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 고생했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오늘 방송 다 끝났네.
아, 뭐 컴퓨터 게임 말고 다른 거 할 건 없을까?
다른 거? 모바일 게임? 콘솔 게임? 알았어, 알았어. 보드 게임?
그만! 해! 그만!
도저히 눈 뜨고 못 보겠다. 여러분, 제 글 좀 많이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만! 좀 폐쇄적인 거 있잖아. 폐쇄적인 거!
뭐 대세적인 거라면은 뭐 이런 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각별
수현이에요.
아!
오늘은 저희가 이 바로 액체 괴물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우와, 이것 봐요 여러분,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쭉쭉 쭉쭉. 와, 근데 이거 각별님 콧물 아니에요? 콧물?
이거는 수현이 커피 아닌가? 커피?
수현이 커피란다. 콧물! 커피! 선물! 쌍피돌!
아이, 안해. 아, 잠깐만. 액체괴물은 좀 아닌 것 같아.
조금만 보다가 저는 끌게요. 네, 여러분 나온 다른 건 이제 슬래피 채널 직접 들어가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뷰티? 안녕하세요, 수현입니다. 오늘 할 메이크업은 광맨 메이크업이에요.
아, 뭐야 이거!
한마디로 미친놈 메이크업이란 거죠.
아!
밋밋한 스타일을 위한 남성분들을 위해 톡톡 튀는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럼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려고 하는데 시작을 했네요. <laughs> 먼저 로션을 발라줄게요. 적당량의 로션을 손에 묻혀서 피부에 아주 살짝살짝 묻혀주세요. 로션을 가볍게 손끝으로만 넓게 펴발라주세요. 건조한 피부에는 강한 자극보단 살살 해주는 게 훨씬 좋아요. 로션을 다 바르셨다면 두 번째는 바로 크림! 슬래피의 강력 추천템! 크림도 마찬가지로 적당량 손에 덜어서 얼굴에 곱게 펴발라주세요. 아으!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벌써 톡톡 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파우더. 파우더로 칙칙한 이 피부톤을 밝게 만들어 볼게요.
아우, 진짜, 뭐야 이거?
아주 가볍게 톡톡톡 톡톡톡 좌우 균형 맞춰서 퍼프는 얼굴에 문지르거나 세게 누르지 말고 톡톡 두드려.
잠깐만.
이번에는 아이라이너예요.
아, 야, 진짜 이거 왜, 뭐야 이거? 야, 잠깐만, 내가 이거 원래 여러분, 내가 사전에도 슬래피 영상 이거 보고 그 뭐냐? 이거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받아라 빨리.
예.
뭐예요 이게?
아니, 님 조금만 보냈죠?
아, 그거 미리 경고한 거예요?
네.
아니, 딱 4분까지만 볼라 했거든요?
네.
아, 진짜 4분도 못 보겠어요.
아, 4번 못 봤어요? 아무 됐어요.
아, 뭐예요 이거?
아, 네, 아유, 뭐, 재밌죠? 네, 그러니까 와서 더 보세요. 알겠죠? 그럼 끊어요.
수현님 혹시 뷰티 크리에이터예요?
안녕. 네, 반가워요. 뷰티 크리에이터 수현입니다.
야, 우리 있잖아 수현아, 이거 진지한 건데 나 이제 앞으로 너랑 밥 못 먹을 것 같아.
응. 아, 진짜? 안 먹었잖아, 너.
응. <laughs>
<laughs> 너 그전에도 안 먹었잖아. 나랑도 안 먹어주고.
야, 근데 너 프랑스 갔다 오고 나 대구 갔다 오고 엄청 바빴어. 야, 아무튼 이거 슬래피 혹시 간단하게 지금 라이브 보시는 분들한테 설명 대충 좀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슬래피는 아무 채널도 아니고요. <laughs> 그냥 이런 채널이에요.
네.
많이 봐주세요.
이런 채널이 뭔 채널인데요?
<laughs> 저희도 몰라요, 이런 채널이 뭔지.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 안 본 눈 삽니다. <laughs>
아니요, 본 눈을 더 사셔야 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수현님 감사합니다.
제 눈을 사십시오. 제 눈이 이쁘거든요.
그 혹시 옆에 각별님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각별 없어요?
네, 제가 먼저 내려왔거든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각별님 혹시 보면 전화 좀 받아달라 해주세요.
아, 예.
아, 잠깐만. 하... 이거 진짜 혼모노다, 혼모노. 와, 잠깐만. 전화 받을라나?
여보세요?
여보세요, 각별님.
누구세요?
<laughs> 각별님.
누구세요?
김일영.
네? 누구세요?
저 콱이라고 하는데요.
아, 쾅님. 아, 예, 예.
예, 그 슬래피 있잖아요.
쾅님은 제가 알아요. 뭐라고요?
슬래피 있잖아요, 슬래피.
슬래피요?
네.
네.
<laughs> 영상을 지금 잠깐 그 시청자분들 홍보차 이렇게 잠깐 보고 있었거든요?
네. 5초.
아, 근데
네.
이거 시청자분들 반응이 이거 안 본 눈 산다고 막 그러는 난리 났는데.
네. 안 본 눈요?
네.
아, 저희는 그런 거 환불 안 해드리는데.
환불 안 해주세요?
네.
슬래피 채널 혹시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설명이요?
네.
설명이 없는 채널이에요.
설명이 없는 채널이에요?
네.
말 그대로 그냥 노답이다.
네.
아, 노답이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뭐 이게 뭐 간단하게 다른 분들에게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할 말씀이요?
네.
여러분 구독, 쿠쿠쿠쿠쿠 구독.
네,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일단은 쿠쿠쿠도 이거 김일영 씨 이거 각별님 있었어요 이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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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쿠쿠 구독.
쿠쿠쿠도?
쿠쿠쿠 구독. 쿠쿠쿠 구독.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일단 계속 봐야 되나? 아니, 4분까지만 봅시다. 네, 4분까지만 보고 나머지 뒷영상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찾아서 봐주세요.
아이라이너니까 눈썹이겠죠? 뭐 아무튼 그려볼게요. 이제 아이라이너만 그렸을 뿐인데 벌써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자, 벌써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은 가볍게 틴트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마지막이야 이제?
이 틴트는 발색이 굉장히 강한데 색상이 태양초 고추장 같죠? 이번 시즌 트렌드 컬러는 시뻘건 입술.
태양초 고추장이 왜 나와? 시뻘건 입술이.
이제 틴트를 발라볼게요. 아랫입술만 발랐는데 벌써 색이 도드라지는 게 보이죠?
잠깐, 저 초틴트잖아 저거.
입술 라인을 따라 과하지
이거 초틴트인데? 이거 쵸쵸우 건데? 이거 쵸쵸우 <laughs> 건데?
않게 발라줄게요. 립 라인만 따라서 그렸을 뿐인데 벌써 화사해졌죠? 여기서 화사함을 더하고 싶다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되겠다. 도저히 안되겠다. 도저히 안되겠다. 잠깐만 기다려봐. 아, 도저히 안되겠다 진짜. 이거 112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전화 받을라나? 112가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안 받아. 경찰님. 경찰님 안 받아요. 주말에 경찰 안 하시나? 아, 나 진짜 완전 시뻘건 입술인데? 아, 아무튼 네. 아, 경찰이 전화 안 받네요. 예. 4분까지만 딱 보자. 4분까지만.
틴트를 볼에 발라주세요. 자, 드디어 광맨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고 싶으시죠? 겨울철 밋밋한 남자들을 위한 엣지 있는 광맨 메이크업. <laughs> 어때요? 이쁘죠?
아니야. 그래, 아니야. 도저히 더 이상 못 보겠다. 뒷이야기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슬래피 채널 들어가셔서 많이 봐주세요. 네, 슬래피 채널 수현각별 채널이고요. 저는 못 보겠어요. 네. 저 사람도 뭐 얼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보죠? 아무튼 네.